알찹니다. 진실의 편에서, 정의의 편에서, 약자의 편에서 뉴스를 전합니다. 주진우 라이브와 함께 더 많이, 더 오래 웃었으면 좋겠습니다. 매일 오후 5시 5분 KBS 1라디오 주진우 라이브.
지금 시각은 8시 30분입니다. KBS.
광장의 목소리를 듣습니다. 소수의 목소리가 다수에 가려지지 않게 현장으로 가겠습니다. 패트롤 전북 함앵커가 간다.
자, 패트롤 전북 함앵커 간다. 부안 새만금 잼버리 현장으로 나왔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세계 스카우트 연맹에서 4년마다 개최하는 세계 최대 청소년 행사입니다. 올해로 25번째를 맞았고요. 바로 우리 지역 새만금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 이곳 부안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 월요일, 저희가 찾은 오늘은 8월 1일 화요일이죠. 자, 12일까지 펼쳐지는데 다양한 활동들 기대가 되고요. 우리 전북을 또 세계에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먼저 만날 분은 잼버리의 조직위 김유빛나라 팀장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조직위 전시지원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유빛나라입니다. 반갑습니다.
누구보다 준비를 많이 하셨고 기대가 <laughs> 되고 또 무사히 안전하게 잘 치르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을 기다리셨을 것 같습니다. 오늘 개막 그 소감은 어떻습니까?
네, 전 세계의 158개의 국가에서 지금 스카우트 청소년들 그리고 지도자들이 참가하고 있는데요. 이런 축제의 장의 가운데에 우리 전라북도가 중심에 서서 친구들을 초청할 수 있어서 정말 감회가 새롭습니다.
자, 1991년 강원도 고성에서 열렸고 32년 만에 우리 저 부안 이곳 새만금 현장에서 열리게 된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 굉장히 많은 나라에서 우리 스카우트 대원들이 참여를 했어요.
네, 맞습니다. 이번에 아마 역대 최대 규모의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가 될 것 같은데요. 총 158개국이 173개국 회원국 중에 참가가 확정이 돼 있고 지금 한 13,000명 정도가 입국에 있는 상황입니다.
8월 1일 시작인데 오늘이 지금 8월 1일이잖아요.
네네.
언제까지 이 4만 3천여 명의 대원들이 다 입영을 하는 겁니까?
네네. 가장 늦게는 8월 3일 날까지도 지금 입국을 하는 걸로 저희가 파악이 되고 있고요. 지금 차량, 그러니까 버스를 한 2,000대 정도 투입을 해서 지금 왔다 갔다 하면서 24시간 인천공항에서부터 수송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예.
자, 이곳 지금 경관 쉼터에서 바라본 새만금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의 영지는 아주 정말 장관입니다. <laughs> 이게 지금 텐트가 몇 개 정도 될까요?
네, 텐트가 지금 한 35,000동 정도 지금 쳐질 계획이고요. 지금 당장은 한 10,000동 정도가 주로 이제 운영을 하는 운영진 스태프허브 쪽에 많이 설치가 돼 있는 상황입니다.
예.
여기가 아무래도 여의도 면적의 한 3배, 만 평, 한 270만 평 정도 되는 규모이니까요. 여기에 텐트들이 다 들어서면은 더 아마 멋진 장관이 펼쳐질 겁니다.
이야, 지금도 굉장히 많은 텐트로 장관을 이루고 있는데 이곳에 이제 2배가 더 넘게, 예, 한 3만 5천 개 정도의 텐트가 들어서면 <laughs> 우리 도민분들 또 이 방송을 들으시는 많은 분들이 이곳 새만금 잼버리 현장에 꼭 한번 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여의도 면적의 3배고요. 축구장 한 120개 정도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사실 5월에 6월에 제가 한 두 번 정도 이곳 현장에 왔을 땐 그냥 정말 그대로 그냥 맨 땅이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모습을 드러내고 있고 더 많은 텐트 그리고 더 많은 대원들이 이곳으로 이제 속속 들어오게 되면 그 말 그대로 장관을 이룬 모습 속에서 활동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자, 12일 동안 펼쳐지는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 그 프로그램들 정말 대단합니다.
네, 맞습니다. 여기 일단은 경관쉼터에서 보실 수 있는 공간만 해도 저기 조금 앞쪽에 보이는 델타 구역이 있는데요. 델타 구역에서는 1일 방문 프로그램이 진행될 거기 때문에 우리 도민분들, 그다음에 기타 시군에서 오시는 분들도 들어오셔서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 볼거리들, 그다음에 먹거리를 체험해 보실 수 있고요. 제 개인적으로 가장 기대가 되는 프로그램은 아무래도 우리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의 꽃인 개영식, 그리고 문화 교류의 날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 한류 문화가 굉장히 열풍을 이끌고 있잖아요. 그래서 친구들이 굉장히 기대가 많기 때문에 문화 교류의 날에는 저희가 실제로 K-팝 콘서트를 진행을 할 계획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많이 들떠 있는 상황입니다.
이야, 8월 2일, 그러니까 이 방송이 나가는 시점에서 보면 이제 지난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만, 8월 2일 개영식을 하고 이제 윤석열 대통령도 참석을 하시고요.
제가 확답을 드릴 수는 없지만 저희는 와주셔서 자리를 빛내주실 걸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문화 교류의 날, 바로 이제 이 K-팝의 아이브를 비롯한 이 인기 가수들이 이제 참여를 하게 돼서 누구보다 우리 세계에서 온, 해외에서 온 스카우트 대원들 더 많은 K-팝에 기대를 하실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세계 스카우트들이 정말 누가 오는지 어떤 K-팝 콘서트가 펼쳐질 건지에 대해서 공식 채널에 질문이 정말 많았고요.
네.
사실 엊그제 IST 이제 운영하는 스태프 허브에서 공연이 있었는데 강남 스타일에 맞춰서 엄청난 군무를 또 보여줬었거든요.
<laughs> 네. 네.
또 굉장히 멋있고 또 즐거운 그런 현장이었습니다.
예. 자, 이곳 부안에서 펼쳐지긴 합니다만 부안에만 이 활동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14개 시군 영외 활동을 하게 되면서 우리 지역을 또 알릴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전라북도에는 14개 시군이 있기 때문에 14개 시군의 아름다운 자연 환경 그리고 우리나라 뭐 전통 문화들을 그 세계 스카우트들이 여실히 좀 참여하면서 프로그램을 즐길 수 있도록 전라북도 뭐 한옥마을이라든지 왕궁리 유적지, 그다음에 뭐 스마트팜 김제에 있는 곳, 그다음에 고창에서는 템플스테이까지 참가자들이 임의로 배정이 되는데요. 운이 좋은 친구들은 한 3개까지도 체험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예.
보통은 한 1개에서 2개 정도 이번에 참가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예. 4만 3천여 명이기 때문에 14개 시군을 나누어서 이제 돌아다니면서 활동을 하기 때문에 운이 좋으면 한 3곳 정도를 둘러볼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시고, 사실 제가 이제 그 전에 2번 정도 이곳 현장을 다녀가면서 물론 그때는 이제 비가 많이 내린 시점이어서 호우로 인한 침수가 가장 걱정이었는데 지금 8월 1일 오늘 시점에서 보면 36도, 7도가 넘는 폭염입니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지금 폭염경보라서 지금 뭐 그늘막도 있긴 하고 대형 텐트가 있긴 합니다만 이곳 뻘에서 활동하는 우리 스카우트 대원들 얼마나 더위에 힘들어할까, 이런 걱정이 지금은 됩니다.
네, 네. 네네. 저희도 걱정이 많이 되기 때문에 만발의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 조직위에서는 7.4km에 걸쳐서 지금 앞에 보시는 넝쿨 터널을 만들어 놓았고, 이쪽에 이제 안개 분사가 되기 때문에 스프링클러처럼 물이 이렇게 미스트가 떨어지면 아이들이 돌아다니면서 거기서 조금 더위를 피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죠. 네.
그 외에도 식수를 저희가 예상했었던 것보다 훨씬 조금 더 많이 지금 지급을 하고 있어서요. 아이들이 충분히 수분 섭취를 해가면서 활동들을 할 수 있게끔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예.
저희가 봤을 때는 사실 더위 때문에 아이들이 많이 지쳐서 힘들어할 것 같고 실제 힘들어는 하지만 항상 아이들이 지나다니면서 웃음꽃이 피어 있는 모습들을 안에 들어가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예. <laughs> 예.
뭐 청소년들에게 이러한 뭐 환경의 어려움 또 역경 장애 바로 이런 부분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잼버리 정신을 얻기 위해서 사실 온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조금은 더워도 조금은 뭐 비가 내려서 힘들어도 잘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으리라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긴 장마로 인한 많은 피해가 있었습니다. 혹시라도 12일 동안 폭우가 내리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이 침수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많은 설치들, 배수 펌프라든지 많은 준비를 해왔습니다.
네. 네. 저희 지금 영지 앞에 보시면은 비가 많이 내렸을 때를 대비해서 저류조들이 전 영지에 펼쳐져서 시설물이 마련이 돼 있고요. 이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지금 긴급 호우 관련해서 대응책으로 파레트를 아마 언론에서 많이 보셨겠지만 지금 공수를 해와서 침수가 좀 심한 곳들은 파레트로 일시적으로 지금 대체를 해놓은 상황입니다.
예.
그래도 조금 행사를 운영하는데 불편함은 아이들도 그렇고 진행하는 운영 측인 저희 조직에서도 있겠지만 그래도 중요한 거는 우리가 프로그램을 해내고 즐겁게 스카우트 잼버리를 즐기자는 마음이기 때문에 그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그런 마음입니다. 아직까지는.
예. 자, 뭐 여기 신청한 스카우트 대원들만 참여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일반인들도 참가할 수가 있고요. 특히나 우리 도민들은 뭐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코너 프로그램도 있어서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앞서 이야기 드렸듯이 정관 쉼터에서도 살짝 볼 수 있는 글로벌 리더십 센터 기준으로 해서 쭉 삼각주 모양으로 돼 있는 곳을 저희가 델타 구역이라고 하고 있는데요. 이 델타 구역에는 일일 방문객분들이 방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 조기에 이제 예매를 하신 분들도 아마 있으실 거예요. 인터파크를 통해서 저희가 예매를 진행하고 있는데 그 현장에서도 티켓팅이 가능하시고 도민분들은 무료로 신분증을 지참하시면 들어오셔서 관람을 9시부터 6시까지 하실 수 있습니다.
예. 각종의 이제 전시 공연, 체험 뭐 이런 부분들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조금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그 델타 구역에는 한 5가지 구역 정도로 나눠서 설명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은 158개국에서 회원국들이 참가를 하기 때문에 이 회원국들이 대표단 텐트를 꾸려놨습니다. 그래서 이게 또 굉장한 볼거리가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요즘 지속가능 발전 목표에 대해서 청소년들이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요. 지속가능 발전 목표들은 어떤 것들이 있고 이거를 우리 지역사회에 어떻게 적용시킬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탐구해보고 또 여러 가지 재밌는 프로그램들을 체험해볼 수 있는 공간이 반기문 SDGs 마을이고요. 그다음에 22개국에서 한 100여 개의 메뉴들을 만들어서 푸드하우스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푸드하우스에 가시면은 세계 스카우트들이 직접 만들어서 제공하는 그런 음식들을 또 드셔보실 수 있고요. 또 전라북도의 14개 시군 어떤 특색이 있는지에 대해서도 또 알아보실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요즘 또 다양성에 대해서 우리가 포용력을 길러낼 수 있는 그런 청소년들이 되고 또 우리들이 되면 좋기 때문에 그런 종교관을 9개 종교들이 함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크게 이렇게 5가지 프로그램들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4년마다 열리는 세계 스카우트 청소년들의 축제, 이 잼버리가 12일 동안 이곳에서 펼쳐지게 되겠습니다. 많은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개최가 성황리에 마무리가 되고 난 이후에 전라북도가 거는 기대 효과 또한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네. 여러 가지 경제적인 효과도 당연히 새만금이 이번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 이후에 기대를 해볼 수 있겠지만, 제가 기대하는 거는 개인적인 것은 우리 세계 스카우트들이 청소년으로서 이곳에서 활동을 했던 거잖아요. 그래서 그 기억이 오랫동안 아이들에게 좋은 기억으로 남아서 새만금이 청소년들의 어떤 허브가 되어서 다시 새만금의 청소년 활동을 위해 찾을 수 있다면 정말 좋을 것 같다는 그런 희망을 심어봅니다.
예, 8월 12일까지 펼쳐집니다. 이 방송이 나간 시점에 한 중반 정도가 될 것 같은데 그 이후 이 방송을 들으신 분들께 그래도 이곳 한 번 더 찾아오시라고 한 번 더 홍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앞서 이제 함 앵커님께서 말씀해 주셨듯이 32년 만에 다시 우리 대한민국으로 찾아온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입니다. 4년에 한 번씩 개최되는 것도 있지만 정말 역대 최대 규모로 해서 저희가 준비를 열심히 해온 행사이기 때문에 저희를 위해서라기보다도 여러분들이 가족분들하고 연인분들하고 좋은 경험, 추억거리를 만드실 수 있다고 믿어 의심치 않기 때문에 시간이 되신다면 8월 3일부터 8월 10일까지 1일 방문객 프로그램이 진행될 때 꼭 한번 자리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광장의 목소리를 듣습니다. 소수의 목소리가 다수에 가려지지 않게 현장으로 가겠습니다. 패트롤 전북 함앵커가 간다.
네, 함앵커 간다 목소리를 듣고 오셨습니다. 사실 8월 1일 화요일에 다녀왔고요. 그 내용을 전체를 들려드리고 싶었습니다만 개영식 이후에 발생하고 있는 상황들이 있어서 저희가 뒷부분을 다 전해드리지 못하고 생방송으로 다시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지금 폭염 속에서 온열 질환자들이 폭증하고 있는 어려운 상황도 있습니다. 전북 환경운동연합 이정현 공동대표 모시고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대표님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예상을 이제 폭우나 호우로 예상을 했는데 이게 폭염 물론 예측을 했습니다만 이게 너무 덥습니다 지금.
예, 뭐 전반적으로 지난 장마 끝나고 나서 지금 폭염 경보가 부안군 일대에 계속해서 발효를 하고 있거든요.
예, 예.
뭐 그런 상황이었고 그 온열 질환 사망자도 전년 기간에 비해서 한 세 배 정도 늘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예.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좀 그 기후 변화가 심각해지면서 겪어보지 못한 여러 재난들이 기후 날씨 변동이 이어지고 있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런 측면에서 이 부분들은 일정 부분 충분히 저희가 예측은 했던 문제라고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이렇게 4만 3천여 명이 모이는 국제적인 행사를 준비하면서 이와 같은 날씨를 에 대한 대비책을 마련하지 않았다라는 거는 좀 문제가 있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예. 예. 저도 이제 이 새만금 현장을 3번 정도 다녀왔고 최근에 이제 1일 날 가서 이제 그 텐트가 쳐져 있는 영지를 둘러봤습니다.
예.
이제 사람들도 만나봤고, 그늘 쉼터라든지 터널을 통해서 피할 수 있는 공간은 있습니다만 이 많은 사람이 그 화면을 통해서 보셨습니다만 어디 그늘만 조금이라도 있으면 들어가고 싶은 심정.
예. 근데 실제 그 예를 들면 그늘막 텐트 요거는 그 새만금으로 대유치할 때부터 나왔던 얘기거든요.
예. 예.
그래서 덩굴식물을 심어서 그 덩굴식물이 그 터널처럼 되는 그런 그늘막을 만들겠다고 했는데요.
예.
그 여러 개의 그늘막들이 이제 하우스 형태로 쳐져 있는데 실제 이게 기능하는 곳이 별로 없어요. 막상 가서 보면.
예.
그러니까 이게 터널 형태로 아직 이어진 곳이 몇 군데 되지 않고 거기가 워낙 그 바람이라든지 기후 조건이 척박하잖아요. 그리고 여전히 땅에 뿌리를 내릴 수 없는 염습지입니다.
습하죠, 또. 예. 예.
그러니까 과거에 여기는 갯벌이었고 이 갯벌을 농업용지로 매립하는 과정에서 주변에 있는 과거의 갯벌토를 가져다 매립을 했기 때문에 여기는 비만 오면 곤죽이 되는 그 질척질척한 땅이고요.
예. 예.
또 태양이 내려치면 이걸 흡수할 곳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막아주는 곳이 없기 때문에 이게 이제 안에 있던 머금고 있던 예를 들면 습기들을 다시 말려서 올려보내잖아요.
예.
그러니까 비가 오게 되면 질척질척한 상황에서 이제 뙤약볕이 내려찌기 쬐기 시작하면 안에 있는 습도가 올라오거든요.
예.
그래서 훨씬 그 태양에서 떨어지는 열뿐만이 아니고 아래에서부터 올라오는 그 후텁지근한 습도 때문에 숨이 막힐 정도의 상황이라는 거.
예.
저는 이제 지난주까지 이제 잼버리 출입 통제하기 전까지 여러 번 왔다 갔다 했었거든요. 그래서 비가 오면 비가 오는 대로 질척질척한 데서 어떻게 텐트를 치나 걱정. 그다음에 잠깐 해가 나서 뙤약볕이 내려치면 또 숨 막힐 것 같은 더위.
예, 예.
이 상황에서 아이들이 어떻게 버텨나갈 수 있을까? 어떤 프로그램이 제대로 진행이 될까?
예.
이런 걱정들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뉴스를 이렇게 검색해 보면요. 폭염 속 생존 체험.
예.
사실 잼버리가 생존 <laughs> 체험은 아니지 않습니까?
아니, 그럼요.
잼버리의 정신이 있겠습니다만 이건 이제 영외 활동 내지는 영내 활동을 통해서 극기를 하고 단합을 하고 뭐 이런 것들을 배우는 것인데 이건 오히려 영외 활동이 좀 더 편안하고 오히려 더 쉼터가 되는 곳이고 지금 영내, 영지는 더 어려운 상황이 돼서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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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그 잼버리가 8월 1일부터 12일까지 12일간 일정이잖아요.
예.
그래서 그 과정에서 보면 스카우트 대원들이 갖춰야 될 기본 소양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배우는 과정, 그다음에 도전 정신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그 배우는 이런 과정들이 있습니다. 이런 과정들은 영외 바깥에 여러 곳에서 이런 프로그램들이 진행이 되는 건데요.
예. 그렇죠. 예.
이런 과정들은 사실은 개척 정신, 도전 정신이 사실은 필요합니다.
예, 예.
그다음에 이런 생존 훈련에 관한 내용들도 그쪽에 있는 건데 우리가 말한 숙영지, 이게 야영 부지 같은 경우는 예, 잠을 자고 또 일정 휴식을 취하고 머무르면서 또 세계 각국에서 온 청소년들과 교류하는 장소거든요.
그 잠을 자고 그렇죠. 식사를 하는 곳은
쉽게 말하면 집과 같은 편안함이라든지 안락함, 휴식의 장소여야 되는데 말씀하신 대로 오히려 숙영지 상태가 가장 열악합니다.
예.
밤에는 날벌레까지 또 들끓기 때문에 밤낮으로 굉장히 힘든 곳, 버티야 되는 공간입니다.
예.
그래서 오히려 체력 소모가 더 많아지기 때문에 그 영지 바깥에서 여러 가지 과정 프로그램을 그 진행하는 것들도 더 힘들어지고 위험하게 되는데 오히려 그쪽이 더 안전하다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입니다.
예. 예. 그 대표님, 그 2017년 아제르바이잔에서 폴란드를 제치고 이거 새만금이 유치가 확정이 됐을 때 우리 도민들 다 같이 환영하고 준비를 잘 해서 정말 이 새만금을 기회의 땅 그리고 세계에 알릴 수 있는 또 전북을 알릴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삼아보자 이런 취지로 이제 준비를 잘 해왔습니다. 물론 프레잼버리를 하지 못했던 아쉬움 속에서 대처를 좀 못했던 부분이 있는데 제가 좀 아쉬운 부분은 언론에서 너무 이제 그 좋지 않은 상황들의 기사들이 너무 많이 나오고 있어서 너희 나라 수준이 이 정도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 영지에서 활동하고 있는 스카우트 대원들이 다 지금 스마트폰으로 SNS를 하잖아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이게 이제 좋지 않은 이야기들이 퍼져나가면서 지금 준비하신 우리 수많은 조직이 그리고 자원봉사자분들의 노고가 좀 깎이는 게 아닌가 아직 많이 남아 있고요.
예.
아쉬운 대목이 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언론 대처도 좀 잘해야 될 것 같고요.
예, 예. 어쨌든 이 문제에 대한 지적들, 그러니까 현재 온열 질환자가 계속 증가하고 있고요.
예, 예.
현재와 같은 상황이라고 하면 그 대형 사고로 이어질 가능성도 일정 부분 있다. 왜냐하면 스카우트 저희가 뭐 K 문화 그 공연이라든지 이런 집합 프로그램들이 여전히 많이 남아 있고, 예, 예.
예. 일요일 날, 6일 날 펼쳐집니다. 예.
그다음에 어쨌든 이런 그 피로라든지 이런 것들이 누적이 될 경우에 면역력이라든지 체력이 고갈되는 상황에서 또 다른 환자가 발생하는 건 일단 어쨌든 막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안전이 가장 우선이고 스카우트 조직위, 잼버리 조직위원회에서도 안전 가이드라인을 만들었고 그거를 권리선언으로까지 발표까지 했거든요.
예.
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안전이 최우선이긴 합니다만 일단 스카우트라고 하는 부분들이 야외에서 어떤 개척과 도전 정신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좀 강조하고 있고 훈련된 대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이 대원들 그리고 지도자들, 자원봉사자들 이런 분들이 사실 스카우트를 잼버리를 끌어가는 축들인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분들한테 정확한 정보가 좀 전달이 됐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이분들이 좀 현재 상황에서 자율적으로 좀 판단할 수 있는, 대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과 권한들을 좀 상당 부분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 굉장히 준비가 부족한 상황들 그리고 현장의 조건이 열악한 상황들인 거잖아요. 이것들을 잘 극복해낼 수 있는 거는 그 스카우트 지도자들의 어떤 경험이라든지 그리고 스카우트 대원들이 현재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움직이고 활동을 해야 나의 체력을 비축할 수 있는가 이런 부분들이 충분히 좀 알려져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어쨌든 언론에서 이런 문제들을 굉장히 부각하고 있는 부분들도 좀 일정 부분 필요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지금 상황에서 조직위원회가 운영하고 있는 종합상황실에서 어떤 대처와 판단을 하고 그런 부분들이 스카우트 지도자와 대원들에게 잘 전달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좀 핵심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아울러서 우리 지역의 모 도의원이 한 발언이 아니고 이제 글인데, 이게 참 애들이 고생을 안 해서 그렇다. 이 불평불만이 너무 많다. 이런 취지의 글을 올렸다가 이제 내렸거든요.
예.
지금 시점에서 바라봐야 될 대목은 이런 부분이 아니라 어른으로서 또 준비를 한 우리 지역 또 조직위로서 잘 안전하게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바람직한 긍정적인 글로 격려를 하고 또 안전에 최선을 다하는, 지금 한덕수 총리도 여가부 김현숙 장관을 통해서 현장에서 아이들의 이 안전 문제 더 꼼꼼히 챙겨라 그래서 지원도 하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 잼버리 대회 성공 여부 그리고 잼버리를 통해서 우리 한국 문화 내지는 한국 사회에 대한 뭐 품격이라든지 이미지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크게 좌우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예, 예.
이제 그런 측면에서 이 프로그램이 어떻게 잘 마무리가 될 건가. 정말 청소년들이 호연지기를 기르고 자신의 꿈을 키우고 더 나가서 많은 세계 친구들과 함께 하면서 세계 시민으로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예. 예.
이제 그런 측면에서 행정이 해야 될 부분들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자산을 저는 총동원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잼버리 청소년들의 안전과 불편을 최소화하는 거에 저희가 모든 것들을 좀 맞춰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아닌 거고 이거는 뭐 고생을 덜 해봐서 그랬다라는 둥 스카우트는 뭐 요 정도를 참고 이겨내는 게 그렇다라는 거 저는 이거는 정치인으로 도저히 할 수 있는 발언이 아닌데 어떻게 이런 발언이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예.
일본과 굳이 비교를 해봐야 되느냐. 그런데 또 관련된 기사들이 있어서요. 일본에서 열렸던 잼버리 또 우리가 그로 삼아서 이제 뭐 다시 우리가 91년 고성에서 잼버리를 하고 지금 32년 만에 지금 새만금에서 펼치고 있는 거거든요.
예, 고성. 예, 예.
또 다시 언제 유치가 돼서 우리나라에서 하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교훈 삼아서 우리가 좀 더 배워야 될 점들을 한 번 더 짚어주신다면.
예. 아마 이제 일본 야마구치현도 매립지입니다. 이제 과거에 연안을 매립했던 곳인데요.
예.
그러니까 이 매립은 같은 매립지라고 하더라도 매립지의 용도가 어떻느냐에 따라서 예를 들면 우리가 말한 관광용지 내지는 뭐 건물을 짓는 이런 매립 이런 정도로 하게 되면 땅 다짐부터 배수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신경을 쓰면서 하게 되는데요.
아하. 예. 예.
여기는 과거에 관광용지였던 곳인데 관광용지가 전혀 분양 개발의 가능성이 낮으니까 여기를 개발을 촉진하기 위해서 사실은 이제 새만금 사업의 매립의 속도전을 높이기 위해서 새만금 사업의 여러 가지 이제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 어찌 보면 그 정치인들이 이걸 이용을 한 거라고 저는 볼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예. 아, 그러니까 그 말씀은 관광용지였을 때하고 농지로 바꿨을 때하고 농지를 다지거나 배수를 하는 데 있어서 비용이나 시설 측면에서 차이가 좀 있을 것이다.
예, 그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 사업을 2017년도에 이제 선정이 됐잖아요.
예. 예.
그러면 그때부터 부지를 조성을 하고 부지에 대한 기반 시설을 갖추고 최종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편의시설이 아닌 수도라든지 전기라든지 이런 시설들을 이어갔다라면 했었는데요.
예.
이게 이제 원래 관광용지였는데 이걸 관광용지로 매립할 예산을 정부가 확보를 하지 않은 겁니다. 그러니까 3년을 허송세월을 한 다음에 결국 농업용지로 만들겠다라고 해서 농지기금을 불법으로 전용을 해서 농지를 만들었습니다. 근데 농지를 만들다 보니까 여기가 배수시설이라든지 이런 게 안 되는 거고, 그다음에 과거에 논농사 정도만 지으면 되는 거니까 땅 다짐이라든지 이런 게 안 되는 거고, 일반 준설토를 가져다 덮어버리는 이런 문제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얘기 됐던 거고, 이런 정치인의 어떤 치적 쌓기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오히려 정작 제대로 준비해야 될 것들은 뒷전으로 몰려나가고, 사전 대회라고 하잖아요.
예. 예. 예.
프레 대회를 통해서 이런 문제들을 점검을 해야 되는데 1년 전 프레 대회도 결국은 이 부지가 침수가 되면서 프레 대회를 치르지 못했는데 그거에 대한 전혀 준비라든지 노력들이 이어지지 않았던 문제가 현재의 사태로 이어졌다고 봅니다.
예. 아. 예. 어차피 오늘 환경연합의 대표님 오셨으니까요. 사실 이게 갯벌이라고 하는 곳 자체를 지금 메워서 지금 이 농지로 만들고 여기에서 지금 영지가 됐습니다. 세계 유네스코는 갯벌을 우리 지금 서천, 고창, 신안 4개 갯벌을 지금 세계 유네스코에 등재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만큼 갯벌이 여러 역할을 하고 온실가스의 흡원지로서 지금 이 자리가 우리가 지금 기후변화를 겪고 있고 지금 폭염 속에서 힘들어하고 있는 이 땅이 어떤 땅인지에 대한 갯벌의 가치, 아울러서 환경교육, 기후변화 교육 이런 것들도 함께 잼버리의 교육에 좀 들어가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고요.
예. 아마 그게 가장 중요한 문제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텐트를 치고 서 있고 친구들을 만나고 있는 그 수경 야영 부지가 과거의 갯벌이었고 갯벌과 바다는 인류의 마지막 식량 창고이자 미래를 살아갈 여러분들의 탄소 흡수원입니다.
예. 그렇죠.
이곳을 지키고 보존하는 것, 그리고 새만금에서 갯벌을 지키고자 했던 사람들, 어민들의 삶이 어떻게 변화해 갔는지 그런 것들을 잘 알아가는 것이 결국 우리의 갯벌, 우리 세계 모두의 바다는 다 연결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갯벌과 바다를 위해서 우리 청소년들이 어떤 역할을 할 것인가를 한껏 배워나가는 그런 환경교육의 산실로서 충분히 가능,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공간이거든요.
예. 예. 자, 일요일 K-팝 콘서트 안전하게 잘 치러지고 12일 폐영식까지 무사히 안전하게 치러지길 바라는 마음. 아울러서 이제 다 끝나고 나서 이제 백서가 나오면 우리가 그 백서를 토대로 한 번 더 이 잼버리의 가치를 한 번 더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한 번 더 모시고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환경운동연합의 이정현 대표와 말씀 나눠봤습니다. 월요일 아침 정치쟁점 소식 가지고 인사드리죠. 함윤혜였습니다. 고맙습니다.